안녕하세요. 세움디자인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이동식 주택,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22평짜리 모델을 소개합니다. 사이즈는 7.4에 10m, 22평 중에서 포치 부분이 약 한 3평 정도 됩니다. 두 모듈로 되어 있고요. 5톤 차로 여건만 괜찮으면 전국 어디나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장 시공도 다 해드리고요. 주택은 중부 1지역까지 커버할 수 있는 단열 규정으로 되어 있고요. 두께는 약 한 28cm 정도, 상당히 두껍죠. 그래서 여름 겨울이 아주 따뜻하고 시원하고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포치 공간이 한 3평 정도 되는데요. 별도로 썬룸이나 포치를 만들지 않고 여기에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원탁을 놓고 사용하시던 또 조그만 긴 탁자를 놓고 삼겹살 파티나 또 차 한잔 할 수 있는 여유 공간, 이 공간이 있어서 고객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포치 공간도 합성 엠블럭으로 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설치를 해서 또 천정에는 편백 누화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픽스창, 통창으로 두 개를 설치를 해놨고, 이 거실에서 밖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픽스창을 옆으로 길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중부 1지역까지 커버할 수 있는 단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도 역시 주택인 만큼 이 푸시형 전자키로 설치가 되어 있고, 문도 역시 무게가 아주 무겁게 묵직하게 열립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주택의 구조는 화장실이 있고요. 기역자 주방이 있고 싱크대, 넓은 거실이 있고 또 방이 두 칸이고 또 세탁기를 넣을 수 있도록 다용도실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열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왼쪽에는 이 신발장이 긴 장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여기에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중간에는 핸드폰 고리라든가 또 열쇠라든가 들어오면서 여기다가 보관하고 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를 했고요. 밑에도 역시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여기는 긴 우산이라든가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하단에도 역시 신발을 벗어서 저 깊이 넣어서 할 수 있도록 공간 확보를 해놨고, 또 바닥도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22평 거실치고는 굉장히 넓은데 큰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도 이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소파 뒤쪽으로는 약간 포치 공간을 바라볼 수 있게끔 개방감도 좋게 해서 이렇게 길다랗게 픽스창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앞이 확 트인 이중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 아트월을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좀 예쁘게 만들었네요. 이 주택은 그 세컨하우스 내지는 주말주택 이런 용도로 많이 찾는 주택이라 현재 난방은 전기 온돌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 요금을 절약할 수 있도록 2단으로 다 분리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현장 시공하게 되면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 습식 보일러도 다 얼마든지 변경을 해서 겨울에 따뜻하게 쓸 수 있도록 변경이 가능합니다. 주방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에 식탁을 놔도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기역자로 싱크대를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도 정말 좋고요. 큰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고 3구짜리 전기 렌지가 붙어 있고요. 가운데는 깔끔하게 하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단에는 여기에 은은한 민트 색깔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밥통을 연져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는 주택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실 거라 생각하고 김치 냉장고, 일반 큰 냉장고 두 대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상부에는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만들어져 있고요. 또 세움 디자인에서 항상 창들을 크게 하는 편인데 이 창도 상당히 크네요. 2대1 창으로 만들어서 개방감을 좋게 커다란 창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다음은 욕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욕실이고요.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바닥과 벽 타일 역시 한 세트로 해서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 단차를 둬서 여기는 좀 높고 여기는 좀 낮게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이니까 단차를 둬서 시공을 했고요. 그래서 이 공간은 세발하게 샤워기가 붙어 있는 샤워 공간, 또 물이 튀지 않게끔 이렇게 파티션을 설치를 해놨고요. 또 이쪽에는 세면대, 양변기, 수건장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천정에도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화장실에 아무래도 쾌쾌한 냄새를 좀 잡아줄 수 있는 편백 루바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수는 약 2평 반이고 더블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고 써도 충분한 공간이 되고요. 이중 창으로 바람이 통풍할 수 있도록 미닫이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이쪽 전면은 역시 화사한 햇빛이 쫙 들어오는데 통창으로 액자처럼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다음은 이 세탁실 겸 다용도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도 깔끔하게 타일을 잘 깔아져 있고 또 물 배수로도 있고, 여기는 세탁기를 꽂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현재 여기는 주택이다 보니까 이 온수 보일러가 100리터짜리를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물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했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기도 좀 넉넉하게 한 4평 정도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큰 침대도 들어가고 이 뒤에 공간도 있고 또 여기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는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이쪽 역시 저 산과 들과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통창으로 액자처럼 창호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서는 정말 단열은 아주 최고로 생각을 하고 항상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뭐 남부지방이든 중부지방이든 중부 1지역이든 2지역이든 중부 1지역 단열로 벽 두께를 항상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또 보게 되면 여기 사실 이렇게 한 뼘이 넘어서 약 30cm 가까이 되는 이 두께를 항상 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역시 항상 세움 디자인 하우징의 노하우처럼 커다란 창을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안방에 욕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타일이 바닥과 벽이 은은하고 좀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할 수 있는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또 이렇게 거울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여기는 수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천장에도 환풍기가 붙어 있고 LED 등이 붙어 있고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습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안방 화장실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은 넓은 거실과 주방, 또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방도 두 개고요. 다용도실도 있고, 사이즈가 7.4에 길이가 10m짜리 22평짜리를 소개를 했고요.
또 요즘에 사실 이런 모든 자재라든가 인건비가 많이 올랐는데 또 이 저희 세움 디자인을 찾아주시는 고객들을 생각해서 평당 330만 원씩 7260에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허가부터 기초공사, 토목공사, 정화조, 또 건물 현장 시공, 또 습식 보일러까지 고객들을 생각해서 모든 사항을 원스톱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많이 찾아오셔서 구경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세움 디자인 하우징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